오늘도 수고했어. 어서 와. 가족이 집에 돌아오면 이 말을 해야 한다고 들었는데, 맞아? 선인의 거처와 비슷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네 손길이 닿고 나니까 내가 상상했던 모습이랑 아주 다르네. 음, 선인은 보통 밖에 있는 시간이 더 많아서 거처 안이 정교하고 독특하지만 좀 적막한 느낌이 있어. 그에 비해 여긴 포근해. 너처럼 따뜻한 사람도 있고 이런 경험은 처음이야. 그래서 난 여기가 좋아. 소중히 여기면서 천천히 적응해 볼게. 근데 처음 보는 가구랑 장식이 많아서 어떻게 쓰는 건지 잘 모르겠어. 시간 될 때 네가 설명해줘. 수다? 너도 스승님처럼 수다 떠는 거 좋아해? 좋아. 스승님이 수행 말고 대화의 기술도 가르쳐 주셨거든. 거의 그분이 얘기하고 난 듣기만 했지만 모처럼 실천할 기회가 생겼으니 한번 해볼까? 음, 대화는 도술 수련과 달라서 구체적인 요령이 없어. 하지만 대화는 정보 전달뿐 아니라 분위기를 부드럽게 하고 관계를 증진시키는 목적도 있다고 스승님이 그러셨어. 스승님의 말에 따르면 상대의 관심사에 대해 얘기하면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 수 있대. 근데 널 알기 전까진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관심사도 잘 없었어. 부끄럽지만 그 부분엔 재능이 없어서 스승님의 기술을 전수받지 못했어. 선인들과 난 사제간의 정이 아주 두터워서 대화로 관계를 증진시킬 필요가 없거든. 그들 외에는 친구가 없어서 따로 관계를 증진시킬 대상도 없었고. 하지만 스승님이 네 얘기를 하실 땐 재밌었어. 응, 사람들 눈에 못하는 게 없는 영웅인 네가 저번엔 당황해서 군옥각에서 떨어졌다면서. 얼굴이 빨개졌어. 방금 그 얘기 때문에 감정이 동요한 거야? 스승님의 대화 기술이 먹힌 모양이네. 알겠어. 이제부터 우리의 대화 주제를 늘리기 위해 스승님께 너에 대해서 많이 물어볼게. 아, 그렇네. 본인이 앞에 있는데 굳이 스승님께 물어볼 필요 없잖아. 그럼 너에 대해 더 알려줘. 잘 기억해둘게. 응, 밥 먹고 싶어. 배는 별로 안 고픈데 그냥 너랑 같이 앉아서 느긋하게 먹고 싶어서. 리월 사람에게 식사는 중요한 일이라고 들었거든. 배를 채울 뿐 아니라 소중한 사람과 오붓한 시간을 보내는 게 더 중요하대. 다 같이 모여서 밥 먹는 게 단란한 거라고 배웠는데, 맞아?
해등절처럼 소등을 날린다는 건 알고 있어. 해등절이 일 년에 한 번뿐이라 아쉽네. 그렇구나. 전에는 명절이 나랑 상관없는 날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마음속에서 다음 명절을 기다리게 된 것 같아. 내가 배운 것들로 너랑 같이 명절을 축하하고 싶어. 네가 계속 가르쳐준 덕분이야. 이 은혜 잊지 않을게. 너에 대한 감정은 고마움이 다가 아니야. 어쨌든 다음 명절도 같이 보내자. 응, 가족처럼 단란하게. 벌써 일어났어? 새들이 너무 시끄러웠다면 내가 전부 처리할게. 아, <clears throat> 쫓아내기만 하고 해치진 않을 거야. 잘 자, 푹 쉬어. 잠이 안 오면 나한테 심신을 안정시키고 잠 잘 오게 하는 선인초가 있으니 언제든 찾아와. 걱정 마. 아무리 늦은 시간에 와도 내 휴식엔 지장 없어. 리월항이었다면 거리에 사람이 많아서 오래 머무르지 않았을 거야. 하지만 여긴 안전해. 같이 둘러볼래? 내가 속세에 적응하기 위한 연습인 셈 치고. 난 소란스럽고 북적이는 도시보다 조용한 곳이 좋아. 편안한 상태로 아무 생각 안 해도 되잖아. 너도 자유롭게 노니는 학과 같은 삶을 좋아하려나?